우리가 꿩의비름 중에서 가을에 가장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친구가 아툼조이라는 친구인데, 그 친구의 증식은 가장 좋은 방식이 지금 정도 커팅하는 겁니다. 물론 지금 가장 이제 좋을 때, 지금부터 좋을 때인데 꽃이 피니까요. 그런데 왜 지금이냐면, 지금 자르면, 이거는 지금 자른 지가 한 2주 정도 된 겁니다. 증식에 관련된 거죠. 잘못 자르면 이렇게 죽기도 하고요. 병균이 침입하기 때문에 습도가 높아져서. 그렇지만 어쨌든 이거를 한 대 한 대 잘라 가지고 하는 것도 굉장히 많은 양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만은, 그게 보통 붉은 대를 자르기 때문에 꽂아 놨을 때 많이 상하고 망가집니다. 그것들을 어떻게 하냐면, 이렇게 한 대를 자르면, 이렇게 대를 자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지가 이렇게 많이 나오죠. 이렇게 나오는데, 이것들을 하나씩 따면 이렇게 그냥 따지거든요. 이렇게 하나씩 따면 아주 좋은 묘를 얻을 수 있고요. 이것들을 꽂아서 땅에 꽂았을 때 금방 다시 활착을 하는데, 꽂고 난 다음에 그냥 놔두지 말고 얘를 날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날려주시면 한 번에 이런 포기를 또 만들어낼 수 있어서 좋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물론 포트에서 생산해도 좋지만 이렇게 노지에 관리를 좀 적게 할 수 있게 노지에 심어놨다가 이것들을 분주를 가을에 또 분주를 해서, 분주를 한다는 건 내년 봄에 가을 되면 땅 속에 눈이 그 콩처럼 이렇게 달리게 돼 있어요. 그게 내년 봄에 새싹이 나오는 거니까 지금 정도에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이걸 딸 때 캐가지고 큰 포트 이식해 놓으면 아주 좋은 상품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이게 보십시오. 이게 한 나무에, 그러니까 한 포기에 100개, 200개는 딸 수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자르면 위에 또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양을 얻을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던져놔도 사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꽂아 놓고도 너무 물을 많이 주는 거는 삼가해 줘야 되는 그런 친구입니다. 만추라고 하는 품종의 아툼조이와 비슷한 건데 만추라고 하는 품종의 이 특징을 갖는 친구에 대한 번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